뭐? 강의실? 뭐? 학교에서 했다고? 학교에서?
성 판타지, 나만 있는 건 아니겠죠? 뽀나나의 십구, 그 심리툰.
뭐?
정말?
뭐?
가, 강의실에서?
강의실에서? 강의실에서? 그렇다니까. 내가 핸드폰을 놓고 가서 강의실 문을 딱 열었는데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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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와우.
그 선배 판타지력 쩐다. 근데 공공장소에서 그게 뭐 하는 거야? 그렇긴 한데 둘만의 판타지 같은 거 아닐까?
그냥
다들 그런 거 하나씩 있잖아.
맞아. 사실 나나도 학교만 오면 자꾸 stand-up 한다고 하더라고.
뭐? 뭐? 나나도?
나나의 친구들이 대낮부터 바나나로 변하고 있네요.
이 새끼들 또 왜 이래?
우리 나나 그 핫한 소식 못 들었니?
마! 강의실에서 펼쳐진 연상연하 커플의 amazing 판타지 러브 스토리.
뭐?
강의실?
나나도 바나나로 변해버렸어요.
이 새끼 왜 이러지?
나도 학교만 오면. <laughs>
뽀의 친구들이 무릇한 눈빛으로 뽀를 쳐다보고 있네요.
오, 나나가 그런 판타지가 있었어?
오, 진짜 학교나 이런 데서 해보고픈 판타지인가? 아니 내가 조별과제 때문에 남자 선배랑 얘기만 하고 있어도
부러워한다. 내 사람이다. 뽀, 그 선배가 그렇게 좋아? 너만 알고 있어. 그 새끼 무좀 있어.
막 화를 내다가 갑자기 갑자기 뭐?
갑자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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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?
바나나로 막 변하고 하고 싶다 그러질 않나.
그건 판타지가 아니라 남자들의 정자 경쟁이야. 정자 경쟁 뭐야?
네?
정자 경쟁?
정자 경쟁? 뭐야?
그게 뭐야? 이게 한 실험에서 밝혀진 건데 남자들의 동물적 영역 차지 본능 때문에 그런 거래. 특히 내 여자 주변의 남사친, 곧 경쟁자가 너무 많을 때, 혹은 내 여친이 월등히 예쁘다고 생각될 때 소중한 그녀와 내 영역을 지켜야겠다는 수컷 본능이 발동한대. 그리고 그걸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그거 하나뿐인 거지. 그럼 나나는 강의실 판타지가 아니네? 그러게. 그럼 설마 너네 한 번도 십구 판타지를 공유한 적 없는 거야?
그런 거였어?
나나와 친구들도 무릇한 표정이에요.
우리 나난 십구 판타지 공유해봤니?
아니, 아직. 마, 그것이 아름다운 생라발의 작가름. 이런 얘기하면 싫어할 것 같아서 완전 솔직하게 말하면 변태 같다고 할 것 같고. 하모, 내도 막 이해가 안 된다. 남자 여자친구가 막 이래 이래 야한 얘기 해주고 판타지 막 알려주고 하면 하면 그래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뽀와 친구들은 판타지 썰 토크 중이에요.
판타지를 꼭 공유해야 할까? 하고 싶기는 한데 약간 민망하기도 하잖아.
왜 판타지를 공유해야 하냐면 두 사람이 상상한 팩트는 달라도 너무 달랐을 테니까 그걸 맞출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대화뿐이거든.
거기 아니야, 이 새끼야.
한마디로 재밌는 팩트의 지름길이다 이거지. 누구에게도 꺼내놓기 어려운 얘기를 한다는 건 그만큼 서로를 믿고 친밀하게 여긴다는 뜻이잖아. 그런 끈끈한 얘기를 하다 보면 끈끈한 사이가 된다, 이런 말씀. 난 아무도 없는 데 찾긴 어렵겠지만 자동차나 야외? 그런 곳에서 해보고 싶던데. 야외파 야외파. 난 예전 남친이 하도 역할극 노래를 부르길래 한번 스페셜 데이로 꾸며줬지. 진짜? 역할극? 역할극? 진짜? 응. 어찌나 그렇게 간호사 유니폼을 찾는지 바로 한번 입어줬지. 야해 야해. 아니, 그 간호사복 말고 수술용 간호사복. <laughs> 난 약간 거칠고 터프한 게 좋은데 말이야. ex 남친이 너무 sweet guy인 거야. 심지어 그 순간까지. 한 번은 내가 자세 리드 좀 해보려고 무릎 꿇고 있었는데 무릎 아프게 왜 이러냐며 이렇게 세워줬잖아. 나중에 솔직하게 말하고 나선 그냥 야생이었지 뭐. 뽀는?
어디서 봤는데 귀 막고 키스하면 그렇게 좋대.
나나와 친구들도 판타지 토크가 한창이네요.
우리 나나는 뭐가 제일 해보고 싶니?
난 제일 해보고 싶은 게 음, 그녀 상위 대 뷰. 막 그거 콧구멍 때문에 창피하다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
이해가 안 되지 않니? 여자가 body on top일 때 남자는 콧구멍은커녕 그녀의 아름다운 body 보느라 정신이 팔리는데 말이야.
맞다. 게다가 남자가 딱 그 메갈이 없는 날 그녀가 거칠게 딱 마 하면 좋아요. <laughs> 영화 공공칠에서 제니아가 남자 위에서 허벅지로 남자 갈비뼈 박살내잖아. 난 그게 그렇게 섹시하더라고.
와, 우리 나나 낮저 밤저 파니?
친구들과 판타지 토크를 마친 뽀나나가 함께 있네요. 우물쭈물 할 말이 있는 듯해요.
나 먼저 얘기해.
먼저 얘기해.
드디어 서로의 식구 판타지 토크를 하려나 봐요.
난, 난,
난 잔디밭, 난,
난
부끄러웠지만 연인에게만 털어놓을 수 있는 얘기를 나누자 한층 더 깊고 믿음직한 사이가 된 느낌이에요. 분위기가 야릇하네요. 눈이 마주치자 뽀나나로 변해버렸어요.
너 야한 생각하지?
확 실천해버린다.
나나가 뽀를 꼭 안아줘요. 입을 맞춰요. 어떡하죠? 오늘따라 심장이 더 터질 것만 같아요.
귀, 귀 막아줘.
아, 어, <laughs> 막았또.
저런, 나나는 지꺼 맞고 있었어요.
니꺼 막으라는 게 아니잖아!
아, 내게 아니야?
아무래도 처음부터 판타지 실현은 좀 무리였나 봐요.
됐어.
행복지수 높이는 식구 라이프를 위해 서로에 대한 배려와 속 깊은 대화가 이렇게 중요한 것이었어요. 연인을 위한 혹은 나를 위한 판타지 토크를 진솔하게 나눠본 적 있나요?